안녕하세요.
안녕.
어, 그건 뭐예요?
나 도시락.
아, <laughs> 선물 사오시는 건 줄 알았네.
아니야, 내가 그럴 사람이 아니잖아. 여기 또 시골이지. 오늘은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 우리 선배님은 물통 엄청 들고 저희 등산 함께 하셨던 우리 선배님이시잖아요.
네.
어, 여기 끝났어요, 여기. 됐어.
생수 주문하셨어요?
아, 잘못 찾아오셨습니다. 그래, 생각나. 산수. 어떤 회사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산수음료는 플라스틱을 업사이클링까지 하는 생수 회사예요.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구나, 업사이클링.
그렇죠. 네.
선배님 성함이 산수 아니야? 그렇습니다. 모자도 써야지. 아니 근데 여기 탁구대가 있네요?
직원들하고 같이 여가 시간 활용해가지고 오 점 내기 할까요?
몇 점 내기? 뭐 걸고 합니까? 죽방? 어결했어.
오케이. <laughs> 폼은 국가대표인데? 첫 번째 서브.
아, 미치겠네.
마지막입니다.
다시.
세게 갑니다.
네?
진심으로 가요.
네. 어우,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산관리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도미닉이라고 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도미닉은?
분노의 질주, 도미닉 토레토,
아, 그래서 도미닉. 사이먼 도미닉 아세요? 사이먼. 사이먼 도미닉. 사이먼.
사이먼,
사이먼 도미닉.
사이먼 도미닉.
아니, 림보 아니야? 아, 씨. 와! 아니, 이게 지금 물 만드는 과정이에요?
네, 여기는 이제 병을 통해서 물을 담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분에 이백오십 개가 나옵니다.
일 분에 이백오십 개. 근데 이게 지금 다 자동화가 돼 있어서 사람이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게 저분들 다 앉아 있잖아요.
기계가 돌발 상황이 돼서 멈췄을 때 조치하기 위한 오퍼레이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기계가 안 고장나면 앉아 있다가 퇴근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놀고 먹네.
제품을 선별하러 가봅시다. 지하 이백 미터에서 올라온 물이.
오, 시원하다. 이게 지금 막 지하 이백 미터에서 올라온 물이에요? 뭐가 다른지 한번.
예. 뭔가 청량감이 느껴지잖아요? 막 하늘로 막 올라가는 것 같은?
삼다수랑 똑같아.
불량품이 가끔씩 나오거든요. 날짜가 안 찍히거나 마개가 잘 안 닫히거나
아하, 날짜가 안 찍. 어, 뭐야 이거? 이거 왜 떨어진 거예요?
마개가 떨어졌어요. 마개 브릿지가.
그거를 알고 이렇게 밀어내는 거예요?
어, 그렇죠.
우와.
물을 비워야죠.
어디다가요?
여기다가 따르면 됩니다.
어디로 흘러가요, 이 물들은?
공장 내에 있는 하천으로 바로 빠져요.
아, 하천으로. 이거 봐, 이거, 이거 고장났다, 이거. 에헤이. 불량품.
성규 씨, 마개는 같이 버리시면 안 되고요.
네네.
이쪽에 별도 따로 버리셔야 돼요.
어, 이거 여기다가. 아.
네네, 그렇죠.
어, 지금까지 다 뚜껑을 닫고 버렸네. 아, 진작 말씀하시지. 와, 근데 여기 손 빨개진 거 봐. 몇 개 했다고 엄청 빨개졌어. 엄청 아파. 장갑 같은 거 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드릴게요.
원래 장갑 끼고 하는 거죠?
맞아요.
왜 그것도 이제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를 혹시 물로 보시는 겁니까?
요거를 다 일단 옮겨주세요.
야, 이게, 이게 대박이네. 어우.
페트가 세 종류가 있어요. 요거는 일반, 일반 페트예요. 석유로 만든. 네, 요거는 바이오 플라스틱이라고 해서 식물 유래 소재. 요거는 백 퍼센트 사탕수수로만 만든. 이거는 이제 화학적 재활용이라고 해서 이제 다시 이걸로 용기를 만들 수 있는 원료를 만드는 거예요. 요거는 저희가 재생 원사화를 해서 이제 실을 만드는 거예요.
이걸로?
지금 성규 씨가 입고 계시는 티셔츠가 다 요걸로 만든 거예요.
아.
따로따로 재활용을 하기 때문에 요거를 종류별로 나눠주셔야 돼요.
아하.
종류별로 일단 나눠주세요. 여기 보시면 이런 게 이제 문제예요.
아, 이게. 이거 뭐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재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남기면 안 되지. 이야, 이거 뭐야? 이 안, 안에다 비닐 넣어가지고.
아, 이게 진짜 최악이에요.
담배?
담배꽁초. 근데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하긴 진짜 생각해보니까 주변에 생수병에다가 물 좀 받아놓고 배터리로 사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봤거든.
어우.
나도 배터리 <laughs> 이거 하면 나중에 농구 늘겠다. 농구. 농구 실력 늘겠어.
네 개 한번 할까요?
아, 여기는 왜 이렇게 갬블러들이 많아. <laughs> 이분은 딱 보면 더 세게 때릴 것 같은데.
아,
뚝배기, 뚝배기. 커피 한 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하나씩 던지시죠, 하나씩. 오케이.
오케이. 어우.
일 대 영.
큰일 났다. 그럼 여기가 더 유리한 거 아니에요? 내가 좀 더 먼, 먼 거 같은데?
아유, 좀 일로 와요, 그러면. 아, 나 진짜. 아유, 진짜.
어.
자, 지금 이 대 영이야.
오, 너무 잘해. 근데 방금 물 들어가 있는 거 던지는 게 반칙 아닌가?
아유, 빼. 야, 그거 빼. 아우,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선배님들. 네. 네. 아, 병 따로. 아, 좋습니다. 우리 선배님들 성함을 또 여쭤봐야죠. 어떻게 되세요, 우리? 이분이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일하시다 보면은 대화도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주로 어떤 대화 많이 나누세요? 야한 대화! 역시 이분이! 아, 역시 발칙한 막내! 아, 너무 궁금한데? 야한 얘기 하나만 나눠주세요.
아니 이게 사십구 금이라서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육십구 금까지 돼요, 우리.
경찰서에서 내 잡으러 올지도 몰라.
아, 그 정도예요? 여기 이 팀 코로나 없을 때 회식하면 난리 나겠다. 아, 그러면 우리 막내가 또 노래 하나 들어가야죠, 오늘. 갑니다.
나 노래 뭐 하는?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싸, 싸.
소양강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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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와! 와! 와!
점심 먹으러 가시죠, 점심.
아, 그래, 가시죠.
네, 저희 이제 구내식당. 어머님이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오리고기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살 안 찌지. 살 빠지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음.
저는 궁금한 게 이 생수 업계에서 일 퍼센트만 차지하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일 퍼센트라고 해서 저는 뭐 양이 얼마나 될까 했더니 밖에 보니까 양이 막 저 정도가 일 퍼센트란 얘기 아니에요?
한 이억 병 된다는 소리도 있어요.
이억 병 매일.
사실 저희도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회수하고 재활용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들이나 노력이 쓸데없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거든요, 직원분들이. 근데 저희도 어떻게 보면 플라스틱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업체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환경적 책임을 하는 거죠.
음, 좋은 일 하시네. 점유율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까지 늘었으면 좋겠다. <laughs> 왠지 손님들 중에 기분 나쁘게 하는 손님은 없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환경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니까.
거의 없어요. 그리고 되게 배송이 늦어지거나 가다가 이렇게 페트가 깨질 때도 있잖아요. 그래도 화 안 내시더라고요.
진짜로?
그게 저희가 제일 놀란 점이에요. 저희 정기 배송을 받으시는 고객분들이 어 그래 니네 노력하니까.
아, 그럼 배달 막 해도 되겠다.
커피 내기 아까 졌으니까 이번에는 식판 치우기 내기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아, 맞다. 혹시, 혹시 도박에 빠져 계세요? 뭐 이렇게 내기를 이렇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아, 이 선배님은 진짜 깨끗하게 드셨다. 와, 중간까지 드실 뻔했네.
이제 배송을 불러드리는 대로 차에다가 적재를 해주시면 돼요.
네.
삼백삼십육 팩, 여섯 팩.
여섯 개. 두 개씩.
예, 예, 두 개씩 하시죠.
욕심내지 말고.
자, 두 개 더.
네.
여섯 팩.
네. 열 몇 개.
에코 일 리터, 여덟 팩.
이거 원래 혼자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 벌써 힘들다.
이 리터가 열여섯 팩.
와, 왜 그렇게 물을 많이 마시지? 오케이, let's go.
Let's go!
옛날에 저 어렸을 때는 수돗물 끓여서 거기에 보리차 팩 넣어가지고 보리차만 먹었었는데 계속 이렇게 진화하고 있네요, 뭔가 물이.
델몬트병. 네.
십 년 전만 해도 좋은 물 하면 뭐 에비앙, 어, 에비앙이 제일 좋다 요 얘기 많이 했었는데
에비앙이 이제 좀 묵직한 느낌이, 그게 이제 물 안에 들어있는 성분 때문에 그런 건데.
에비앙 한 세 병 먹으면 취해요? 에비앙!
나왔습니다. 자,
일 구 일 리터 여덟 개. 어.
조심하세요.
제발 엘리베이터 있어라. 엘리베이터 있어야 되는데 없다. 아씨. 그럼 이건 이렇게 못 갖고 가겠는데?
손에 두 개씩 이렇게 끼우면 돼요.
그러면 양손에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 어, 어, 한 번에 가야지 우리가.
스팩을 다시 팩 넣어주시고, 여기 이제 이렇게 걸리는 회수를.
아. 안녕하세요. 산수에서 나왔습니다. 잠시 좀 여쭤보... 아, 여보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혹시 더 페트병 빈병 있는지 여쭤보려고.
있는 거는 다 내놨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원래 좀 약간 환경 쪽에도 관심이 많으세요?
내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뭘 이바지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해봤을 때 사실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엄청나게 저 혼자로 인해서는 그런 거 없겠지만은 조금이나마 동참하고자
아, 아유, 아니에요. 어, 근데 이런 마음을 직접 이렇게 느끼시고 실천하신다는 게 되게 멋지시네. 실례지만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부동산 회사 다니는 직장인.
아, 그러세요?
네.
언제부터 일 시작하신 거예요?
이 년 정도 됐고 원래는 연기를 했었어요.
그죠?
네.
그냥 난 배우 같다니까 느낌이 되게 잘생기셨어.
네, 하다가
아, 잘생기셨네. 어, 키도 저랑 똑같으시네. 백팔십칠. 뒤돌아보세요. 진짜로 누가 백팔십칠? 어떻게 키 똑같아 진짜? 키는 똑같은데 뭐가 달라?
차에다가 적재를 하면서 수량을 세면은 여기서 바로 포인트를 지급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요거는 이제 병당 이십 원.
아하. 한 병당 이십 원. 오, 잘하셨다. 아주 압축을 잘하셨네. 하나, 둘, 셋, 열셋, 서른하나, 서른셋! 육백육십 원.
에코 제품 육백육십 원 확인.
확인.
다음이 좀 큰 거 좀 날라야 되거든요.
아니, 저거를 혼자 다 하신다는 것 자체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네, 네. 택배사에서도 좀 기피 대상 일 호가 물.
엘리베이터 평균적으로 없는 집이 더 많아요? 아니면 있는 집이 더 많아요?
지역마다 조금 달라요. 오늘은 좀 반반인 것 같아요.
아, 엘리베이터야 있어라. 엘리베이터 안에서 나는 산수를 나르지.
예.
장난 아니야. 진짜 장난 아니야. 하나 사이좋게?
네.
야, 그래도 이번엔 엘리베이터가 있네. 몇 배는 힘들다, 몇 배.
힘이 빠져 요 마수가 급격히 줄어드셨는데 요 시간이 제일 터져요.
저 좀 잘게요.
그래서 노래 부르고 그래요.
노래 주로 어떤 노래 부르세요, 이 시간에?
에스지 워너비.
어어어, 이건 안 들어볼 수가 없네요.
제가, 아, 저요?
네.
아, 진짜 감정 넣어서 제대로.
당연하죠.
오케이.
네. 우셔도 돼요.
<clears throat> 어쩜 살아가다 보면 한 번은 날 찾을지 몰라. 난 그 기대 하나로 오늘도 힘겹게 버틴 걸. 가도 괜찮아. 세상에 제일 자신 있는 건 내가 언제나 그래 왔듯이 너를 기다리는 일.
오, 너무 잘하시는데?
아, 저희 애기들이랑도 노래방 자주 갔었거든요.
어, 아빠 노래 들으면 아이들이 뭐라 그래요?
그만 좀 부르라고. <laughs> 나왔습니다.
<laughs> 양이 많은 것 같은데요, 확실히? 여기 있는 것만 여기다 담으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
아이, 이제 그럼. Yes!
오케이.
금방 했다. 엄청 뿌듯하네. 안녕하세요.
워크맨.
아, 워크맨. 아, 우리 친구 반가워요. 몇 살이에요?
저 열네 살이요.
중학교 일 학년.
네.
우리 태원군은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을까요?
아니요.
자, 물은 어디 브랜드 물 좋아해요?
삼다수요.
<laughs> 산수라고 있어요. 이게 산수. 환경을 위해서 일하는 기업이니까 산수도 많이 아껴주세요.
수학 싫어하는데.
수고하셨습니다. 배송까지 했기 때문에 좀 셀 거야, 오늘 느낌에. 칠, 팔, 십만 팔천 원. 몇 시간?
저희가 오늘 총 여덟 시간 삼십 분 일했는데 공장이 시급이 구천오백삼십 원, 배달이 만 오천칠백 원이 시급인데 합쳐서 십만 팔천칠백칠십 원.
아, 역시 배송이 세네.
장점과 단점을 한 가지씩 얘기해 주시면.
야, 오늘 만보를 넘겨버렸네. 단점 나왔다, 단점. 많이 걷네. 근데 이게 또 장점이 되지. 웨이트 할 시간 따로 내지 않아도 할 수 있다.
어떠셨어요, 오늘?
그냥 일을 넘어서 자부심을 또 선물해주는 직업이니까 좋지 않나. 거기다가 최저시급도 아니고 식비도 공짜지, 숙소도 공짜지. 그럼 복지까지 더해지면 아쉬운 점이 별로 없겠다. 이 알바는 물 반 고기 반이다.
한수 이행시로 마무리할까요?
아, 좋지.
한,
삼십팔 년 동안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아직까지 일 퍼센트의 지분밖에 차지하고 있다는 게 참 놀랍고 안타깝고 그렇네.
수!
수정할 건 딱 한 가지야. 이것만 고치면 업계 지분 이 퍼센트 이상을 가져갈 수가 있지. 바로 모델을 나로 바꾸는 거. 나로 바꾸자 제발. 앞으로 연기의 길을 좀 아직 열어놓은 상황이잖아요. 혹시 뭐 이렇게 장기
산타 할아버지 성대모사.
산타 할아버지 목소리를 실제로 우리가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성대모사가 되나요? 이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해볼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장성규 씨, 오늘도 열심히 하세요.
윤문식 할아버지. <laughs> 윤문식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이런 싸가지.
Children are singing as the lights go on this Christmas. And the bells are ringing as the